지금 인천의 호구포역 앞에 있습니다. 갓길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송도에 있는 슈퍼차저까지 자율주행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국형 자율주행이 어떤지 시험해 보겠습니다. 탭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어, 지금 스탠다드 모드로 가고 있고요. 자동으로 이 친구가 주행을 하고 있네요. 신호등을 다 인식하는 게 보이고요. 대략 어, 주행시간은 십삼 분 예상이 됩니다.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아무런 조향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체적으로 핸들을 내비게이션 방향에 따라서 깜빡이를 넣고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스탠다드 모드라서 그런지 아주 급하지 않게 천천히 주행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횡단보도에 파란불이 켜져 있어서 그것을 인지하고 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직진 차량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차량이 우회전을 완료했고 다시 이 차선으로 탔습니다. 운전자의 개입이 전혀 없고요. 핸들에 손을 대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속도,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지만, 어, 제한 속도보다 많이 높이지 않고 지금 좌회전 내비게이션 하라고 되어 있는데 대략 육백 미터 앞에서 차선을 변경했습니다. 일 차선으로. 신호를 완벽하게 감지하고 있고요. 할 일이 없군요. 에프에스디를 받고 난 이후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실내 카메라가 항상 오픈되어 있어야 됩니다. 정지선에 아주 스무스하게 잘 섰습니다. 그 전면 운전자 디스플레이의 유아이가 많이 개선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 정말 한국에서 드디어 에프에스디를 경험하다니 말이 되질 않는군요.
이렇게 깜짝 선물을 선물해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신호가 바뀌었고요. 곧이어서 바로 감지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훌륭합니다. 백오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차선을 좌회전 차선으로 바꿉니다. 앞에 신호가 바뀌었고요. 앞차를 따라서 좌회전을 시도합니다. 앞에 가는 차는 모델 쓰리 흰색 차량으로 보이네요. 일 차선 그대로 타고 돌았고요. 속도를 높입니다. 신호가 다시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잘 쫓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궁금한 것은 송도 슈퍼차저가 트리플 스트릿이라는 쇼핑몰 지하 이 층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슈퍼차저 충전소에 어느 정도까지 자율주행으로 갈 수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출발합니다. 잘 쫓아가고 있고요. 음, 베타가 시작해서 지금 십사 버전까지 나와 있는데 놀랍습니다. 여기 고가차도를 타고 있습니다. 어, 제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인데 지금 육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단속 카메라가 고정형이 아니라 이동식으로 설치된 곳은 테슬라가 아직은 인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여기 송도로 넘어가는 이 고가교, 남동공단에서 이어지는 이 고가교 끝에 주로 이동식 단속 카메라가 많이 있는데 그것은 아마 인지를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없기를 바라봅니다. 카메라가 없기를. 아, 운전 너무 잘하네요. 아주 안정적입니다. 제가 개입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카메라가 있다면 그냥 찍혀야겠어요.
어, 차선을 아주 굉장히 부드럽게 변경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차선을 연속적으로 변경하지 않고 한 번에 한 차선씩 순차적으로 변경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후방 한 오 미터 정도 뒤에 어, 조수석편으로 우측 차선으로 우회전 차선으로 차량이 보이는데, 과연 저 차량을 어, 그냥 무시하고 우측 깜빡이를 켜고 변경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턴 시그널 넣었고요. 앞에 교통섬이 있지만 교통섬까지 완벽하게 그래픽으로 인식을 하고 들어갑니다. 뭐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안전하게 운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차선을 또 변경하고 있고요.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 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까 뒤따라오던 차량이 똑같은 주행 방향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 손이 너무 할 일이 없어요. 손이 완벽합니다. 좌회전 깜빡이 넣었고요. 일 차선으로 변경을 할지 이 차선에 대기를 할지, 아, 이 차선으로 대기를 하네요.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해야 되기 때문에 좌회전 차선이 두 개가 있지만 이 차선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좌회전을 하고요. 아, 차선을 완벽하게 인식하고 앞차를 따라서 들어가는데 앞차가 좌회전 깜빡이 켰는데 아, 지나칩니다. 전혀 뭐 위태롭거나 불안해 보이지 않고 우회전 횡단보도 파란불인데 무시하고 그냥 가네요. 어, 이거는 맞는 게 못나, 맞는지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좌회전 들어가야 되고요. 앞에 차가 오, 오고, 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신호가 따로 없습니다. 비보호입니다. 앞에 차가 계속 오고 있고요. 어, 출발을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여기가 조금 완벽하지 않는 것 같네요. 그냥 좌회전해도 될 것 같은데 신호가 그냥 꺼져 버렸습니다. 뒤에선 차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저쪽, 어, 전방 모니터에 카메라가, 어, 신호등을 저 앞쪽에 있는 것만 인식을 하고 있는데 왜 좌회전을 안 했는지 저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파란불이 다시 들어올 때 기다렸다가 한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횡단보도 신호등이 켜져 있고요. 사람이 움직이는 것을 감지합니다. 십 초 뒤면 횡단보도 사인이 꺼지는데 과연 비보호 좌회전은 성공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파란불 켜졌고요. 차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아, 운전자가 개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은 가지 않네요. 아무래도 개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 엑셀레이터를 밟아줘야 개입을 하나 보네요. 아, 그냥 엑셀레이터 밟고 나니까 그대로 작동, 다시 작동을 합니다. 아, 비보호 좌회전일 경우에는 엑셀레이터에 개입이 필요해 보입니다. 사람이 횡, 횡단보도에 지나가고 있고요. 감지했는지 속도를 줄입니다. 아, 지금 중앙선을 불법 주차 때문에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불, 중앙선을 그냥 넘어서 불법으로 좌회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과연 서게 될지 아니면 그냥 갈지. 그냥 가네요. 야, 이제 이 이상은 안 됩니다. 이 이상은 제가 운전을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운전한 것만 해도 놀라운데 참, 어, 더 많은, 어, 기대를 하기에는 아직 이르긴 한가 봅니다. 이 지하로 들어가야 되는 이 상황에서. 어쨌든 여기까지, 어, 테슬라가 주차, 아, 자, 자동으로 운전해서 온 것만 해도 대단합니다. 정말 불안하지 않고 편안하게 운전을 합니다.
나머지 주차장까지는 제가 운전을 해서 충전소까지 충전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self driving tap해서 시작이라는 버튼이 또 다시 보이는데 한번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혹시라도 이 차 그 충전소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self driving 시작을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자동 주차를 그냥 해버리네요. 아하. 음, 그 충전소 앞에까지 가서 자동 주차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램프를 돌아서 지하주차장 이 층으로 내려가는 것은 어, 현재는 구현이 안 되는 걸로 보입니다. 자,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고요. 충전소에 주차를 잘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이 오고 있고, 차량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자, 화면상에서 지금 충전소 위치를 확인했고요. 시작을 눌렀습니다. 어, 자연적으로 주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차가 완벽합니다. 앞에 모델 Y 주니퍼가 저희가 주차하는 동안 좀 기다려 줬었고요. 감사합니다. 와.